저희 이앤이는 최근 중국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 이유는 오는 10월 중순 출시될 AI 기반 청음식 누수탐지기 소머즈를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이번 신제품은 열화상, 청음, AI 분야의 글로벌 선도기업 하이크비전의 누수탐지기 제품을 이앤이가 한국에서 총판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이크비전은 전 세계 4만 명 이상의 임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그중 절반이 넘는 2만 명 이상이 연구개발 인력인 만큼 기술 중심의 회사입니다. 또한 66개국 이상의 해외 지사, 150여 개국 공급망을 갖춘 글로벌 기업입니다. 신제품 소머즈는 하이크비전의 계열사인 하이크마이크로에서 생산됩니다. 하이크마이크로는 열화상 카메라, 청음 장비, 가스 감지기, AI 센서 솔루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회사입니다. 신제품 출시에 앞서 진행된 이번 방문을 통해 하이크비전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직접 확인했으며, 무엇보다 고객 여러분께 더욱 신뢰받을 수 있는 회사임을 확신했습니다. 본사 담당자와의 미팅에서는 마케팅 방향과 영업 전략을 논의하며 제품 개선 사항과 보완점도 적극적으로 공유했습니다. 또한 개발 엔지니어들과 제품 테스트를 진행하며 한국 소비자 입장에서 필요한 기능을 넣을 수 있도록 개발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생산 공장에서는 소머즈 누수 탐지기의 기술력과 품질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협력에서 중요한 점은 단순한 제품 도입을 넘어 저희 이앤이가 본사에서 AS 및 정밀 진단 교육을 직접 이수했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는 해외로 보낼 필요 없이 국내에서 빠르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즉, AS 기간이 크게 단축되고 고객 여러분께서 더 안심하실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하이크비전 방문은 단순한 출장을 넘어 신제품의 생산 과정과 기술력을 직접 확인하고 현지 담당자들과 협업해 더욱 완성도 높은 제품을 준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청음식 누수 탐지기 소머즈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